다시 이관희 높게 라틀리프 선수 쪽으로 돌아섰습니다. 도움 수비 준비 김종혁까지 왔어요. 이관희에게 빼줍니다. 석점포.
좋아요.
지난 개막전에서도 석점포 3방을 터뜨렸던 이관희 나오자마자 곧바로 외곽포를 터뜨립니다.
거고요. 그렇죠.
커밍스 빼줍니다. 이관희에게 찬스를 만들어줍니다.
좋아요.
점짜리 이관희.
이관희 선.
박스아웃으로 리바운드를 따내고 있는 삼성입니다. 이관희가 달려요. 반대쪽에 라틀리프 득점까지.
파울이죠. 네. 들어가면서 팔을 감았단 말이죠. 아, 패스 좋았어요.
야, 포인트 가드들도 한 경 돌아나온 이관희에게 조성민의 수비 뒤쪽으로 수비하고 있습니다. 이관희 멈춰서서 스텝 밟고 올려놨어요. 다시 득점.
좋아요.
오늘 경기 8득점 이관희가 삼성의 득점을 이끌다라는 점이 결국 이렇게 점수 동점까지 허용하고 지금 역전까지 만들어냅니다.
아, good 패스인데. 아하. 네.
서울 삼성 정창영이 쏩니다. 석점 불발 리바운드 어디로 흘러나온 공을 따내고 있는 이관희가 달립니다. 커밍스에게 높게
아우호. 오호.
이관희의 커밍스가 오늘의 하이라이트 필름을 만듭니다.
자, 지금은 타임을 하나 끊어줘야 될 시점인데요. 아, 끊어주죠?
아, 기가 막힌 패스였어요. 네. 탑니다.
아,
득점 시도 불발. 아, 지금 스텝으로 제쳐낸 데까지 성공을 했는데 김태술 뒤쪽에 이관희에게 이관희가 팝니다.
좋아요.
레이업까지 마무리. 정창영을 상대로 밀고 들어가는 이관희였습니다. 짧게 파월 점프슛 불발.
이관희 선수. 하하, 들어갈 것 같은데 안 들어가네요.
이관희가 달려나가요. 정창영이 그 앞을 막습니다. 스텝 밟고 갑니다. 이관희의 단독 속공.
자, 이관희가 또 흐름을 좀 바꾸려고 노력하고 있어요.